하나님 뜻이 계셔서 소망교회 은장회를 세워주시고 결실의 계절, 추수의 계절, 이처럼 맑고 빛나는 날까지 주셔서 야외 행사를 갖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조선 왕조의 애환이 담긴 서오릉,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까지 등재된 세계가 인정한 보물의 동산으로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을 초대해 주시고 민족의 아픔과 기쁨도 함께 나눌 수 있는 은혜와 사랑 베풀어 주심을 더욱 감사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지금 국내외 정치, 경제, 사회 환경은 전쟁, 지진, 기근 등 고난의 소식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쟁도 평화도 죽고 사는 모든 문제도 하나님 손에 있음을 저희들은 믿고 있습니다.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 그동안 소망교회 위에, 국가 민족 위에, 민족 복음화 위에 뜨겁게 기도하며 헌신하신 하나님의 종들이오니 어떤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주님이 방패가 되시고 주의 날개 아래 보호하셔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가정과 하신 모든 사역에도 크신 복으로 채워주셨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은장회 위에 앞에서 기도하며 땀 흘려 봉사하신 회장 정상호 장로님과 임력원님들 한 분 한 분 <clears throat> 수고의 손길을 위로해 주시고 크신 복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오늘 소망교회 은장회 야외 행사를 시작부터 끝까지 주님께서 주관하여 하셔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모두에게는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의 구원자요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닦아요.